수업하기입니다. 운동경기에서 정확한 판단을 위해 기계를 활용하는 예를 알아보겠습니다. 축구 경기가 있죠. 네, 축구 경기에서 축구공이 골라인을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 이 한 골이 엄청난 결과를 일으키는 게 바로 축구 경기죠. <coughs> 운동에서 또 다른 이제 경기에서 정확한 판단을 위해 기계를 활용한 예가 펜싱이 있습니다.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전 세계인의 축제 월드컵과 올림픽, 하지만 반칙이나 오심 등으로 때로는 싸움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스포츠 심판에게는 극도의 객관성과 정확성이 요구됩니다. 하지만 0.01초가 승부와 기록을 좌우하는 상황, 심판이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을까요? 스포츠 경기에서는 이렇게 사람이 하기 어려운 일들을 도와주는 기계들이 있습니다. 펜싱에서는 상대방을 찌르면 자동으로 불이 들어오고, 달리기에서는 누가 먼저 들어오는지 <coughs> 정확히 알려줍니다. 축구 시합에선 골라인을 넘었는지 정확히 알려주는 골라인 판독기가 사용되지요. 이렇게 운동 경기에서 정확한 판단을 돕는 기계나 프로그램을 본 경험에 대해 나누어 봅시다. 기록 측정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면 어떤 점이 편리할지 이야기해 봅시다. 사람이 하는 실수 없이 정확한 기록 측정을 해서 불필요한 오심 논쟁을 줄일 것이겠죠. 심판이 하는 일을 도와주기 때문에 기록 측정을 해야 하는 사람이 편리해질 겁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할 문제는 바로 이런 우리를 편리하게 해줄 또는 정확하게 해줄 사이드 스텝 횟수를 자동 측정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측정기를 만들기 위한 자료 탐색하기, 두 번째 활동은 사이드 스텝 횟수 측정기 계획하기, 제작 계획하기, 세 번째 활동은 사이드 스텝 횟수 측정기 만들기, 네 번째 활동은 만든 프로그램으로 사이드 스텝 횟수 측정하기입니다. 제한된 시간 안에 우리 반 친구들이 사이드 스텝을 몇 번 했는지 그 횟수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나 친구들이 횟수를 측정한다면 어떤 문제점이 생길지 이야기해 봅시다. 계속 지켜보면서 횟수를 세야 해서 힘이 들겠죠. 콘을 터치했는지 아닌지 측정하는 사람마다 기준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친구는 콘을 위 꼭대기만 칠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콘을 스쳐 지나가다 안 치고 넘어갈 수도 있고요. 어떤 친구는 콘을 아랫부분까지 치면서 또 서로 간의 기준이 다르다고 불필요한 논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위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지 발표해 봅시다. 콘을 짚었다는 것을 정확히 확인해주는 기계가 필요하겠죠. 초를 정확히 재어 그동안 몇 개의 사이드 스텝을 했는지 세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coughs> 메이키메이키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메이키메이키에 대해 영상을 한번 살펴보면 유튜브 영상을 클릭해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메이키메이키는 전기가 통하는 물체라면 모두 키보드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과일, 채소, 은박지 등을 키보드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바나나를 스페이스바 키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로 메이키메이키를 USB선으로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두 번째로 집게전선을 사용하여 메이키메이키의 스페이스와 바나나에 연결합니다. 세 번째는 집게전선을 사용하여 메이키메이키의 earth와 내 몸의 일부분에 연결합니다. 네 번째로 손으로 바나나를 짚을 때마다 키보드의 스페이스를 누른 것처럼 반응합니다. 내 몸에 선을 연결하지 않고도 메이키메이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필로 그린 그림을 방향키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연필로 도형 두 개를 살짝 띄어 그립니다. 두 번째, 한쪽 도형에는 집게전선을 사용하여 왼쪽 방향키에 연결합니다. 세 번째, 다른 쪽 도형에는 집게전선을 사용하여 earth에 연결합니다. 네 번째, 손으로 두 도형 사이를 짚을 때마다 키보드 왼쪽 방향키가 입력됩니다. 사이드 스텝의 횟수를 측정하는 과정을 여러 단계로 나누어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시계를 켜겠죠. 두 번째는 오른쪽으로 사이드 스텝을 하여 콘을 짚습니다. 세 번째는 횟수에 1을 더하고, 네 번째는 왼쪽으로 사이드 스텝하여 콘을 짚습니다. 다섯 번째, 횟수에 1을 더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30초 제한 시간이 끝날 때까지 양쪽 사이드 스텝을 합니다. 일곱 번째, 30초 제한 시간이 끝나면 총 횟수를 기록하는 이 단계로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메이키메이키 왼쪽 화살표, 오른쪽 화살표를 이용하여 어떻게 사이드 스텝 측정 장치를 만들 수 있는지 자유롭게 생각해보고 그림으로 표현해 봅시다. 예시로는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laughs> 사이드 스텝 예시 작품을 실행해보고 프로그램의 실행 과정을 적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누르면 다음 콘 안내가 뜹니다. 오른쪽부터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풍선이 터지고 다음 콘 안내가 왼쪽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면 왼쪽을 눌러야지 오른쪽 가면 되지 않습니다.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오른쪽 화살표 키, 왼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됩니다. 메이키메이키를 이용해서 콘을 오른쪽, 왼쪽으로 <coughs> 연결하면 컴퓨터 화살표 키가 아니라 콘을 눌러서 풍선이 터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작하기 버튼 눌렀을 때 초시계가 시작이 되고요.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클릭했을 때 오른쪽 풍선이 터지며 횟수가 1 증가하게 됩니다. 왼쪽 화살표 버튼을 클릭했을 때는 네, 왼쪽 풍선이 터지며 횟수가 1 증가합니다. 자동 사이드 스텝 측정기를 만들기 위해 컴퓨터가 기억해야 할 정보들이 있습니다. 필요한 변수는 무엇이고 변수가 어떻게 언제 어떻게 변해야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자, 횟수는 콘에 닿을 때마다 횟수를 1씩 올려야 합니다. 상태는 왼쪽 콘에 닿았을 때 오른쪽 콘에 닿아야 하고 오른쪽 콘에 닿았을 때 왼쪽 콘에 닿도록 함을 알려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 콘에 닿으면 다음 콘은 왼쪽 콘이라는 걸 알려주고 왼쪽 콘에 닿으면 다음 콘은 오른쪽 콘이라는 것을 알려주면 되겠습니다. 아래 요소들을 반영하여 예시 프로그램의 실행 절차를 세부 단계로 한번 나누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절차, 초시계가 시작합니다. 내가 할 일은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컴퓨터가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초시계를 시작하고 30초가 될 때까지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사이드 스텝을 하려면 내가 할 일은 Makey Makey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 되겠죠. 컴퓨터가 할 일은 횟수 변수를 1 올리고 풍선 터지는 모양으로 바꾸고 풍선을 다시 원래 모양으로 바꾼 다음에 다음 콘 안내를 왼쪽으로 바꿉니다. 컴퓨터가 정말 많은 일을 하죠. 빠르게. 왼쪽 사이드 스텝을 하면 Makey Makey의 왼쪽 화살표를 누르고 컴퓨터가 할 일은 오른쪽 사이드 스텝에서 뭐만 바뀐다? 자, 횟수 변수 1 올리는 것 같고 풍선 터지는 모양, 다시 원래 모양, 다음 콘 안내를 오른쪽으로 바꾸는 것만 바뀌게 되죠. 자, 기록 알려주기. 컴퓨터가 사이드 스텝 30초의 기록을 알려줘야 되니까 초시계가 30이 넘으면 횟수 변수를 30초일 때 얼마인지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혹시나 나만의 기록 자동 측정 기계 프로그램을 만들어 본다면 어떻게 만들어 볼지 한번 구상해 보시기 바랍니다.